뭐 간단하게 좀, 좀 영양가가 있는 거 좀 든든한 걸로 좀 한 끼라도, 하루에 한 끼라도 좀 잘 챙겨 드세요. 어, 머리도 그래야, 그래야, 어, 활동하시는데도 도움이 되고. 아이고, 뭘 그렇게 따져요. 아유, 어? 어, 다른 호스트님 방송에 놀러 가면은 저는 코인 선물 못 사요. 왜냐하면 저밖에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좋아요밖에 못 눌러요. 솔직히. 가끔은 이게 다른 호스트분들, 어, 제가 아는 호스트분들 방송에 놀러 가면은, 어, 그런 게 조금은, 어, 마음에 걸려요. 이 언니 오늘 방송 안 해요? 오늘은, 저 오늘은 유튜브 방송 쉬었어요. 쉬고 오늘은, 어, 틱톡 방송 하려고 일부러 유튜브 방송 안 했어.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좀 쉬려고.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저도 감사해요. 아, 이렇게 매번 찾아주셔서 고마워요. 찾아오셔서 이렇게. 아, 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조심조심 일하세요. 와, 주말에도 일하시는구나. 아, 아우, 감사해요. 감사해요. Thank you. 아니, 네일 아트를 금방 바르고 나가지고, 금방 바르고 나서 말리.